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 8월 남도 여행할 때 목포 숙소였던 목포 현대호텔 소개합니다. 목포 시내에선 조금 떨어져 있고요. 영암호 바로 앞 현대 삼호중공업 옆에 있는데 원래는 바이어들이 묵을 수 있도록 만든 비즈니스 호텔이랍니다. 호텔 공식명은 호텔 현대 바이라한 목포고요. 목포에 있는 유일한 특급 호텔입니다. 로비는 넓고 쾌적하고 시원시원합니다. 로비에 주변 관광지, 해돋이, 해넘이, 실내 수영장 등 안내가 있고요. 수영장은 저녁 8시까지만 운영하고요. 이용료는 15,000원입니다. 피트니스 센터는 무료 이용 가능하고요. 양평에 있는 현대 블룸비스타랑 느낌이 비슷했어요. 현대호텔은 다 비슷한가 봅니다. 로비에 갤러리가 있는 것까지도요. 로비에 있는 현대호텔 갤러리, 이지호 화백의 웨이브 아일랜드가 10월 5일까지 전시되고 있습니다. 모든 작품이 다 나이테 같은 물결로 이루어져 있어 작가의 독특한 세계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. 물결의 선이 흐름이고 운동이고 생동감이죠. 룸은 쾌적하면서도 아늑했습니다. 베란다 문을 열고 나갈 수 있는 게 특이했고요. 밖으로 보이는 야경이 멋지죠. 이곳에서 아침 해맞이도 할 수 있습니다. 조식, 중식, 석식이 다 가능한 뷔페식당 토파즈입니다. 마지막으로 방 베란다에서 찍은 해돋이 사진 올립니다. 아침 5시 50분에 호텔 동편 팔각정으로 해맞이 나갔는데 흐려서 해가 안 뜨더라고요. 방으로 들어와 밖을 보니 곳에 저 위에서 두둥실 떠오르는 거 있죠. 시간만 맞으면 호텔 로비 앞 테라스에서 해넘이도 볼 수 있어요. 해맞이와 해넘이를 함께 볼 수 있는 곳. 규모가 크진 않지만 세련되고 쾌적한 목포 현대호텔입니다. 감사합니다.